현대는 장사를 하는 집단이 아닌 국가 발전을 위해 분투하는 단체이다.
오늘 대한민국 주거문화의 역사를 세우고 기념비적 건축문화의 신화를 만든 현대건설이 특별한 위치, 특별한 당신, 그 특별함을 증명할 DH로 삼호가든 3차 조합원님을 정중히 모십니다. 모던 프리미엄 DH. DH 명품 외관 특화. 단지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시선을 압도합니다. 주 출입구 문주는 강남 최초로 시도되는 유연한 3차원 곡선의 이중구조로 중앙로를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단지의 존재감을 높입니다. 풍요로운 한강의 물결을 모티브로 유려한 곡선이 무한대의 하늘로 상승하는 차별화된 외관 디자인으로 프레스티지 주거단지의 새로운 기준이 됩니다. 한강을 비롯한 서울 도심이 wide view로 펼쳐질 입주민 전용 스카이 라운지는 어디에서도 경험하지 못한 하이 클래스들과의 커뮤니티 공간을 창조합니다.
8m의 높은 옹벽을 부출입구 문주와 맘스카페를 연결시켜 차별화된 상징성을 표현합니다. DH 명품 조경 특화.
We all knew it was
다양한 레벨차를 이용한 조경 특화는 서울숲과 청계천을 복원해 서울의 랜드마크로 탄생시킨 현대 노하우를 바탕으로 강남의 새로운 트렌드가 될 것입니다.
a shame. We felt as
작가의 예술혼이 살아 숨쉬는 가치와 품격을 만나는 공간, 갤러리 가든에선 삶이 더욱 여유롭습니다.
in this fine game. Change of heart, change of name, one fine game.
다양한 테마가 있는 870m의 순환 산책로 라이프 트랙에선 귀하의 삶이 더욱 건강해집니다.
I heard the news and felt the flame. But we all knew it all the same.
자연이 만드는 힐링의 공간, 스쿨워크와 연결된 맘스카페는 레벨차를 개선한 에스컬레이터 통행으로 쾌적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Change of name, play your part in this fine game. Change of heart, change of name, one fine game.
예로부터 상서로운 땅이라 불린 서초. DH는 풍수적 디자인을 담습니다. 단지를 감싸돌며 흐르는 부의 수로는 힐링을 넘어 건강과 재물을 기원하는 풍수적 상징성을 표현합니다.
Change of name, one fine game. Change of heart, change of name.
사계절의 삼림욕을 즐길 수 있는 최상의 숲은 인간과 자연이 하나 된 도심 속 공원으로 탄생됩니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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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fine game.
DH 명품 커뮤니티 특화. 조합원님의 품격 있는 삶을 위한 DH만의 차별화된 특화에도 주목해 주십시오. 썬큰 가든에서 펼쳐지는 쾌적한 개방감, 귀한 손님과의 만남이 시작되는 파티 라운지, 격조와 품위를 생각한 게스트하우스까지 귀하만의 커뮤니티 라운지에서 여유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고급스러운 커튼월의 통합 로비는 공간감과 개방감을 극대화시켰으며 통합 로비와 연결된 피트니스 센터, 대형 고급 스파, 북카페 등의 다양한 연계를 통해 삶의 활력을 더합니다.
스파 시설은 기존에 계획되었던 샤워장에서 건식, 습식 사우나와 바디 클리닉이 가능한 호텔식 대형 스파로 확장하여 주변의 부러움을 받는 명소가 될 것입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기존의 세대당 0.7평에서 세대당 1.3평으로 약 2배의 커뮤니티 시설이 증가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 증가는 입주 후 단지의 미래 가치를 결정짓는 중요한 부분이 될 것입니다. 지하 주차장은 2.3m에서 2.5m로 넉넉한 주차 공간을 확보했으며 기존 세대당 주차 대수 1.49대에서 1.80대로 지하 3층에서 지하 4층으로 주차 대수를 대폭 확대했습니다. DH 명품 평면 특화. 더 밝고 더 넓어진 귀하만을 위한 맞춤 공간 DH가 만듭니다. 거실 높이는 기존의 2300mm에서 2400mm로, 우물 천장은 2550mm로 천장고를 높여 개방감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층간소음 완충재와 슬라브 두께 또한 상향되어 총 두께 230mm에서 270mm로 특화 적용하여 명품 아파트로서 품격을 높였습니다. 전체 201세대를 기존의 3bay 구조에서 4bay 구조로 확장, 12%에 불과하던 4bay를 40%로 확대하여 일조권과 조망권을 극대화하였습니다. 가족 구성원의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해 원하시는 평면을 직접 선택하실 수 있도록 맞춤형 평면 선택제를 준비했습니다. 넓은 부부 공간에 마스터 공간 강화형, 3세대 거주형, 메이드 거주형, 채광이 가능한 식당 공간 강화형으로 구성하였습니다. 한강 조망과 나만의 녹지 공간을 품은 최상층 펜트하우스 구성으로 하늘 위 귀하만의 공원을 선사합니다. 시간이 지나도 그 빛을 잃지 않는 보석처럼 영원한 가치로 삼호가든 3차가 새롭게 탄생합니다.
DH에서의 삶은 예술이 됩니다. 같은 하늘 아래지만 지금까지 감히 누구도 가져보지 못했던 아파트. 이 시대 중심에 서 계신 삼호가든 3차 조합원님께 바칩니다. 반포 단 하나의 이름. DH 반포.